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서울 서초구 반포동 아크로리버파크 아파트 33평형 경매물건으로 서울중앙지방법원 사건번호 2022 타경 108139번입니다. 감정가는 42억 원이며 KB부동산 평균가는 37억 원, 대지권 11.2평형에 전용면적 26평형, 분양면적 33평형 아파트입니다. 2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64% 가격인 3차 최저가는 26억 8,800만 원입니다. 입찰보증금은 2억 6,880만 원이며 3차 입찰은 2023년 3월 14일에 진행 예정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서울 서초구 반포동 아크로리버파크 아파트는 9호선 신반포역 360m의 역세권으로 신반포 중학교 연접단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서초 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서초구 반포동 아크로 리버파크는 101동 14층으로 대지권 11.2평형에 전용면적 26평형, 분양면적은 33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022년 8월 기준으로 42억 원이며 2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64% 가격인 26억 8,800만 원을 최저가로 오늘 2023년 3월 14일에 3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은 최저가의 10%인 2억 6,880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서초 아크로리버파크 아파트 33평형 KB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 평균가는 37억 원, 하위 평균가는 33억 5천만 원, 상위 평균가는 40억 5천만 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전세가는 14억 5천만 원에서 17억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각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대림산업이 시공하여 2016년 8월에 준공된 아파트로 총 15개 동에 1612가구가 입주하였습니다. 가구별 주차 대수는 1.8대이며 경매물건은 최고층 38층 중 14층 33평형으로 방 3개, 욕실 2개의 계단식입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 기준 권리는 2021년 2월 10일에 설정된 KB캐피탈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13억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25억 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상 전입일 기준 대항력 있는 점유자가 체크되고 있으며 보증금은 13억 1250만 원입니다. 이는 배당 요구권자로 확인되고 있으며 투자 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서초구 아파트 경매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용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아크로리버파크 아파트 33평형의 최근 매매 내역을 살펴보면 지난 2022년 5월에 2층이 41억 원까지 매매된 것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서초구 반포동 아크로리버파크 아파트는 33평형의 매물호가는 102동 남서향 중간층이 41억 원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은 시세 및 수급 변화, 그리고 서초 아파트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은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서울 서초구 아파트 직전 6개월 매각가는 78%, 매각률 20%에 경쟁률은 2.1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서울 서초구 주거용 부동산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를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이 면책 조건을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세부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사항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서울 서초구 반포동 아크로리버파크 아파트 33평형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